반갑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저는 원광보건대학교 총장 백준흠입니다. 수많은 대학들 중에서 저희 원광보건대학교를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듬뿍 전해드립니다. 대학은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과 희망을 마음껏 펼쳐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 교직원 모두는 여러분들이 교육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 여러분들의 대학생활이 더욱 행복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취업을 위해서 많은 교수님들과 함께 노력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든든한 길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여러분들의 영성 함양에도 정성을 기울여서 여러분들이 어디 가든 당당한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저희 원광보건대학교에 입학하심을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함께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보건의료학부장 손순영 교수입니다. 우리 보건의료학부는 국민의 건강한 삶을 지키기 위한 인재를 양성하는 학부입니다. 코로나19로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는 요즘 의료 현장에 여러분들이 이를 담당하는 전문 의료 인력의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우리 보건의료학부 교수님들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학교와 교수님들을 믿고 학업에 임한다면 최고의 전문 의료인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보건의료학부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광보건대학교 간호학부장 박금숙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커다란 강당에서 여러분과 학부모님을 모시고 꽃다발이 오가는 성대한 입학식을 하면서 여러분을 환영해주고 긍정적인 기운을 주고받아야 하는데 이렇게 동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어 많이 아쉽습니다. 이렇게 만나 뵙지만 여러분의 수업은 COVID-19 1.5단계 방역 지침에 따라 대면으로 강의를 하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감염병 또는 재난 상황이 발생하면 최일선에서 생명을 구하고 환자 곁을 지켜야 하는 중요한 일을 하는 직업을 갖게 되는 미래의 일꾼입니다. 때문에 현재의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도 우리는 교훈과 소중한 경험을 얻어 어떤 측면에서는 여러분의 직업에 도움이 될 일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감염병에 대한 올바른 대처를 하면서도 중단 없는 대면 수업을 통하여 어려운 이 시대를 현명하게 헤쳐나가는 지혜로운 여러분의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다음 주부터 수업이 시작되면 강의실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됩니다. 여러분과 건강하고 행복한 수업이 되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원광보건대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복지교육학부 학부장 최인숙 교수라고 합니다. 복지교육학부는 사회복지학과와 유아교육과가 합쳐진 학부로서 우리나라의 복지와 유아교육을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하는 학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대학생활 열심히 그리고 적극적으로 즐겁게 참여함으로써 뜻있는 대학생활을 보내시기 바라고요. 다시 한번 입학하신 것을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글로벌 호텔 관광학부 박인지 교수입니다. 세계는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우리를 기다리고 있냐? 관광산업과 호텔산업 그리고 항공산업이 잠시 정체하고 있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졸업하고 난 2022년도 이후에는 분명 우리를 위해서 활짝 두 손 벌리고 있을 것입니다. 맞춤형 인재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열정만 가지고 우리 원광보건대학교로 오십시오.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식품클러스터 학부장 송경수입니다. 우선 우리 학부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식품클러스터 학부는 국가식품클러스터와 연계한 지역산업을 기반으로 식품 및 외식 조리산업 분야의 핵심 글로벌 인재를 양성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대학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즐겁고 멋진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약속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뷰티 디자인 학부장 김남 교수입니다. 네, 원광보건대학교에 입학하시어 축하드립니다. 네, 우선 우리 학부를 지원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의 미래 성공하는 직업인으로서 학교 생활을 더욱 잘할 수 있는 팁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뷰티 디자인 학부의 교수님들은 학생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을 도우려고 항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께 여러분들이 더 가깝게 다가가서 학교 생활을 하신다면은 학생 성공의 지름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캠퍼스에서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군사학부 학부장 정문영 교수입니다. 원광보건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우선 우리 군사학부를 지원하신 것은 여러분의 탁월한 선택입니다. 우리 군사학부는 국방정책 선진화에 부합되고 스마트한 군 간부의 부사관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부사관이 될 수 있도록 학부 모든 교수님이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대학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